이번 실험은 연속 발사 물총 실험입니다. 이번 실험은 파스칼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먼저 나무 막대를 준비해 주도록 하고요. 이곳의 양쪽 끝에 양면 테이프를 두껍게 붙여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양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준 다음 한쪽에 테이프 종이를 떼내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이곳에 체크 밸브를 붙여주도록 합니다. 체크 밸브에는 화살표 표시가 있어서 네, 화살표 방향에 있는 쪽을 나무 막대의 끝쪽으로 맞추어서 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고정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고무 호스를 준비를 해서 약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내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Y자 관을 준비해서 이 중에 두 곳에 조금 전 자른 고무 호스를 끼워 넣어 주도록 합니다. 호스가 빠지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조금 전 만든 나무 막대에 Y자 관에 연결된 호스를 체크 밸브의 끝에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끼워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주사기를 준비해서 주사기의 입구에 나머지 호스를 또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네, 그 다음 반대쪽 끝에 양면 테이프도 역시 종이를 떼어내 주고 이곳에 호스의 길이에 맞춰 주사기를 역시 붙여 고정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붙여준 다음 케이블 타이를 준비를 해서 양면 테이프로 붙인 체크 밸브와 주사기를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 고정해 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 양쪽으로 고정해 주도록 하고 케이블 타이의 남은 끈은 가위를 이용해 잘라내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 이번에는 조금 더 긴 고무 호스를 준비를 해서 Y자 관의 나머지 한쪽에 호스를 끼워 넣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투명 컵 뚜껑을 준비를 해서 컵 뚜껑의 빨대 꽂이 부분에 호스를 밀어 넣어서 통과시켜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호스를 통과시켜 준 다음 체크 밸브를 또 하나 준비를 해서 이번에도 화살표 끝부분이 향하는 쪽을 네, 컵에 통과시킨 호스의 끝쪽에 네, 연결시켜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끼워준 다음 물이 담긴 컵을 준비를 하고 체크 밸브를 물속에 넣어서 뚜껑을 닫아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총을 만들어 준비해 주도록 한 다음, 그 다음 수조를 준비를 하고 컵 속에 담긴 체크 밸브가 물에 잠겨 있는 상태에서 주사기를 잡고 피스톤을 당겨 보도록 합니다. 네, 그러면 호스 속에 물이 채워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다시 피스톤을 앞으로 밀어보게 되면 네, 물총이 발사되는 것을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스톤을 다시 당길 때마다 주사기 속에 물이 채워지게 되고 네, 주사기를 밀면 네, 앞으로 물이 발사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피스톤을 잡아당겨서 주사기 속의 압력이 낮아지게 되면 컵 속에 담겨있던 호스를 통해 물이 빨아들여지게 되는데, 이것을 다시 피스톤을 밀어내게 되면 피스톤을 미는 힘만큼 네, 앞쪽에 체크 밸브로 동일한 힘이 가해지게 되면서 물이 빠르게 발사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Y자관을 통해 연결된 컵 속 체크 밸브에 의해서 역류를 막아주기 때문에 피스톤을 밀어도 물이 컵 속으로 들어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원리로 피스톤을 잡아당겨도 네, 앞쪽에 있는 체크 밸브를 통해서 공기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네, 물만 주사기에 채워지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피스톤을 여러 번 잡아당기면 연속으로 물총을 발사할 수 있는 연속 발사 물총을 만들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실험은 주사기 속 밀폐된 유체에 피스톤을 밀어 압력을 가하면 입구 쪽에도 같은 압력이 전해져서 좁은 틈으로 강하게 물이 발사되고, 다시 당겨 압력을 낮추면 외부의 물이 빨려 들어오는 연속 발사 물총으로 유압의 원리를 알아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